자, 오늘은 경기도 이천 쌀밥, 쌀밥이 생각나서 찾아갔습니다. 그 남자의 밥상. 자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한식이에요. 아, 지금 한식이 아니고 이제 고깃집으로 바뀌었대요. 주인이 바뀌었나 봐요. 그래도 다섯 분 앞에 계셔가지고 삼십 분 기다렸습니다. 드디어 고기 이 인분 돼지갈비예요. 직접 구워줍니다. 맛있게 익네요. 요즘에는 다 구워주나 봐요. 꽃게장, 상추 겉절이, 잡채 별로예요. 김치 괜찮았고요. 버섯튀김, 문어무침, 야채 샐러드. 여기는 나머지는 다 괜찮았어요. 자, 명이나물로 고기 한 접 싸서 먹어보겠습니다. 양념게장 속이 꽉 찼어요. 근데 맛은 좀 밋밋했어요. 양념은 맛있는데 먹고 나면 약간 심심한 느낌? 그런 느낌이었어요. 비추입니다. 자, 상추에 고기 한 접 올리고 마늘 올려서 쌈장 찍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자, 드디어 돌솥밥 열어볼까요? 이천 쌀밥이니까 밥맛은 있겠죠? 자, 다시 올리고 밥하고 같이 먹어보겠습니다. 밥은 그런대로 괜찮았어요. 옛날에 먹던 쌀밥보다는 아니었는데 그런대로 괜찮았어요. 자, 문어무침하고 고기 한 접하고 같이 올려서 이렇게 먹어도 맛있었어요. 괜찮았어요. 문어무침 양념하고 같이 또 쌈 싸먹는 재미 괜찮았습니다. 마지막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누룽지, 이거 진짜 좋았습니다. 깔끔해요. 감사합니다.